아! 형아 또 어디 갔어? 이 집에 이사 온 지가 오래됐는데 집이 너무 밍밍합니다.
그렇지. 이 휑한 집을, 이 휑한 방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
꾸며주도록
네, 총!
길이 쟀어?
줄자로 길이지.
이거 115.
아닌데? 115?
야, 니 키가 100, 아유 정말. 야, 170.
나와 나와 나와. 어디 쬐깐한 게.
160.
아, 이 아저씨 잘하네.
아, 일 잘하네.
아, 벌써 느낌이 다르잖아, 집안 분위기가.
여기서 밑으로 내려. 약간 화사해졌다 확실히.
잘라?
가만히 있어. 이씨. 아니 도와줘도 화를 내 이렇게. 화를 내 이렇게. 문유성 사고 쳤다.
너 찢어진 건 저렇게 하트 만들라고 찢은 거죠?
그렇지, 여기 하트 만들러 간 거야.
<laughs> 관종 하트 오케이. 관종 하트. 선생님은 저 이 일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?
내가 태어날 때 수건을 잡고 태어났지 아마.
<laughs>
아, 야무지다.
아,
아, 23세 때 천지연 사우나 때밀이를 일했던 적이 있거든.
아 정말 기가 막힌다.
아니, 기억하시나요?
<laughs> 아니, 이 정도면 우리 리모델링.
이거 돈 받아야겠다. 카메라 혹시 진짜 이거 좀 찍어줄래? 끝난 31살 침대 밑에 있는 그림들. 이것이 바로 유튜버의 삶.
아, 엄청 샤랄라한데? 잠깐만, 불 꺼볼게. 오호!
Under the sea, under the sea.
와, 느낌 있다. 아, 자, 이제 일합시다. 다시 일합시다.
선생님 저는 못하겠습니다.
아, 왜 못해?
좀 말하는 거 너무 빡세네요.
하지 말라는 거 유성이랑 내가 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.
야, 우리 뭐 놀았어 그러면은?
큰 사람들 180 이상들만 일했잖아요.
근데 나 뭐랄까 리얼 유튜버인 게 지금 유성이 또 이제 집에 일 있어가지고 유부남이라 갔잖아.
알면서 온다 했어.
자, 빠르게 빠르게. 목포 개발자 형.
목포 피는 거야 멍충아.
아이, 대충 치워요 뭐.
야야야.
아야, 그래도 공주님 방에 좀 이쁘게 해. 우리 평화공주님 잘 잘 수 있게 좀 이쁘게 잘 만들어줘.
어? 평화공주님 혹시 평화공주님 동생인가요? <laughs>
와, 근데 너무 핑크해서 공황장애 올 것 같은데. <laughs> 인어공주 커튼이 있으면은
또 뭐가 있어야 되지?
인어공주!
인어공주 베개가 있어야지.
사실 저 인어공주님을 말하자면 저기 해병대들은 인어공주님이랑 안 부르고 뭐랄까 미국 해병대 사령관님이라고.
어? 뭐라 그러죠?
<laughs>
지금 평양에 해병대 나왔으면은 라푼젤로 했지.
어. 아, 라푼젤로.
고공에
아, 야, 이불 너무 이쁜데, 진짜?
와.
아, 딱 모텔, 아니, 모텔 아니야, 호텔. <laughs> 쏘리?
근데 형 모텔 호텔 안
진짜 음탕하다.
야, 이 새끼야!
가봤잖아.
내가 볼 때 여기면 여기까지만 하면은 그냥 딸내미 방이야.
어, 그냥 시시해.
딸내미 방, 애기 방. 캐논 살아라 가는 거 있지.
나는 설치를 떠나서 거기서 자고 있는 고평화의 모습을 생각했거든. 너무 최악이야.
아, 영어 못 읽어서 그러지 마.
느낌 있어?
너니? 못생겼어.
어떻게 진짜 이렇게 안 어울리냐 진짜. 아니 정육점이야 정육점.
공주님의 숙면을 위해 캔들을 준비했어.
또 하나 있습니다.
또 뭐지?
우리 공주님 잘 때 핸드폰 하면 안 되잖아요.
안 되지 안 되지.
공부하라는 의미에서.
아, 있어줘야지.
친구들 저 이름 나와 있네요.
라라, 송이, 시아, 헤라, 로즈, 리리.
평화공주님도 이름 하나.
아, 이름 하나 지어줘야 돼. 뭔가 앨리스 같은 이름.
앨리스. 그죠, 리더니까 뭔가 당당하면서 도시적이면서.
어떤 거?
줄리아. 생활 속에 그런 공주스러움이 묻어 있어야 돼.
어떤 거 있죠?
생필품입니다.
<laughs> 생필품 맞아. 핑크 핑크.
일산 최수종이 준비. 아, 잠깐 바꿔달라 그랬지. 일산 이봉원이 준비한.
대박! 야, 인어공주 밑에 또 인어공주.
뭐예요?
거울이었어.
네. 아, 내 눈! 대박! 와, 지금 앵글에 지금 돼지가 지금 네 마리가. 맞다. 맞다. 준비. 아우, 아유.
여행 갔다 오니까 좋냐?
어?
카메라 왜?
아이 뭐.
이 새끼 지금 마구마구 하고 있네.
인생을 마구마구 살아야 돼.
형이 또 위에 준비한 게 많아.
밥이나 먹자.
아이, 밥이 들어가나 지금.
앞에서 따주게 나 먼저 들어가 있어 카메라맨.
오케이.
보지 말고 보지 말고.
네, 들어오세요.
Do you wanna be a snowman? 야, 그 박자 아닌 것 같은데?
와, 너무 좋아한다.
우리 제니퍼를 위한 캐노피.
지금 무슨 왔어?
아이, 다 우리가 구했지.
잠깐만, 우리 제니퍼 씨 신발 신고
잠깐. 돼지야, 헬로키티야.
난 돼지.
아, 너무 이쁘잖아, 형.
일단 먼저 가장 핑크빛이 가장 잘 어울리는 우리 에리얼 공주님. 영어 이름 AKA 심청이로 준비했어요. 1 심청, 2 심청, 3 심청, 4 심청, 5 심청까지 제가 준비해놨어요.
진짜.
5청이네.
예, 5청이에요.
열심히 공부하라는 의미에서 섹시 공부. <laughs> 그리고 우리 제니퍼 씨 친구들 이름 있으니까 외워놔야 돼요.
나는 리리랑 단짝 친구 가고 싶어.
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?
<laughs> 제니퍼 말고 다른 이름 없어?
아, 후보가 있었어요. 제니퍼, 줄리아, 오펠리아.
앨리스, 리아,
나는 약간 느낌 있고 오펠리아로 할게.
오펠리아, 오펠리아.
나 앞으로 오펠리아로 불러줄래?
오펠리아. 또 선물, 아, 또 이건 또 이거는 이걸 말씀드릴 것 같으면 우리 또 일산의 사랑쟁이.
일산 최수종 씨.
아, 일산 최수종 씨가 준비한.
잠깐만. 오늘부터 일산 이봉원으로 불러라.
하나, 둘, 셋.
비싼 건 아니야.
나는 멍청해.
따라다.
이렇게 해서 6청이가 완성되었습니다.
미안한데 기분이 안 언짢으니까 카메라 설치하고 나가도 돼.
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? 웃긴 게 뭔지 알아? 고평아 이상하게 마냥 싫어하지 않아. 너 이거 싫어해야 돼.
야, 느낌 있다. 아가처럼 해줘?
야, 평화랑 뭐 하고 있나 봐봐.